알파벳 로어 캐릭터 중 내가 가장 좋아하는 최애 알파벳을 찾는 방법, 제가 직접 만든 이상형 월드컵을 이용하면 되는데요. 설명란에 링크를 남겨둘 테니 여러분들도 즐겨보시고 최애 알파벳을 댓글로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 대결은 A 대 N인데요. 삼십이 강은 바로바로 찍고 십육 강부터 설명 들어갑니다. 일단 N. 부전승 대 K가 만났죠. 알파벳은 스물여섯 개인데 삼십이 강을 진행하기 위해서 부전승 여섯 개를 넣었거든요. K 꽁승. I랑 G가 만났어요. 이건 고민이 좀 되는데 I, O 대 Y, O. R이랑 H, 노 존재감 대결은 H가 우세하지. F랑 V가 만났죠. V도 귀여운데 F의 상대는 안돼. X는 우승 후보급 포스 뽐내는데 부전승 만났어요. 십육 강 바로 진출. B 대 T, T가 귀엽지. G 대 M인데 M이 삼십이 강에서 떨어질 만한 캐릭터는 아닌데 G가 너무 강력하죠. J 대 E, 와, 요것도 고민 조금 되는데 E로 간다. Q 대 부전승이 만났는데 Q, D랑 L이 만났는데 D 올라갑니다. 부전승 사 대 C, C 진출. P랑 부전승이 만났는데 P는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캐릭터거든요. 올라가자. S랑 U, U야 상대를 잘못 만났다. S 호리호리한 거 보세요. 귀엽죠? W 대 부전승. W도 존재감이 굉장히 낮은데 부전승 만나서 올라갑니다. 십육 강 첫 번째 대결은 우승 후보인 N과 G가 만났네요. N은 소년 만화의 주인공 같은 성장을 보여주잖아요. 어린 시절 F를 따돌려가지고 F가 각성하게 만들지만 G의 도움으로 시간을 되돌려서 용기를 내서 F와 친구가 되는 훈훈한 엔딩으로 끝나게 되는데, 사실 G의 도움이 없었다면 N은 역대급 트롤, 모든 알파벳들을 공포에 빠뜨려버린 모든 악의 원흉이 될 수 있었거든요. 하지만 그렇게 생각해보면 G의 존재감이 또 없어진단 말이지. 결국 둘은 필연적인 관계로 얽혀있는데 L 뒤에 숨어가지고 아무것도 못하다가 마지막에 문장부호 쏴 흡수해가지고 무지개 빔으로 F 날려버리는 N이 멋있으니까 N 올라간다. 두 번째 대결 T 대 I입니다. T는 알파벳 로어에서는 존재감이 크게 없지만 패러디 영상에서는 상어의 모습으로 나타나가지고 엄청난 존재감을 뽐내거든요. 하지만 I의 귀여움을 따라갈 순 없지. F 머리 위에 붙어가지고 대포도 날리고 똥에 파묻혀가지고 스르르 눈 감는 모습이 굉장히 인상적이었죠. I 올라가자. K 대 Q. 이번에도 만만치 않은 알파벳들이 만났죠. K는 F의 날개 역할을 하는 모듈인데 잠깐 나왔다가 그 뒤엔 보이지 않거든요. 반면 Q는 에피소드 내내 존재감을 보여주잖아요. Q 하면서 F가 살고 있는 산까지 올라와가지고 물음표를 틱 뱉는 그 모습, 다른 알파벳들이 차 타고 갈 때 지 혼자 열심히 기어가는 모습 너무 귀엽지 않습니까? Q 진출. 다음은 C 대 X입니다. 이거야말로 벨붕, 밸런스 붕괴죠. C가 하는 거라곤 C, C, 이상해 씨 같은 울음소리와 중간에 F를 한번 물어버리는 것밖에 없지만 X는 닌자의 분신술 보여주면서 존재감 제대로 뽐냈었잖아요. 그리고 캐릭터의 디자인도 보세요. C 굉장히 밋밋하지만 X는 여기에 두건 같은 것도 두르고 있고 이마에 문장부호도 가지고 있거든요. 이건 당연히 X지. 다음은 H 대 E입니다. 약체 둘이 제대로 만났죠. 사실 둘 다 이렇다 할 존재감은 없는데 둘 중에 하나를 꼽으라고 하면 저는 H가 훨씬 더 귀엽거든요. 빵구 냄새 맡고 죽었다는 그 설정이 너무 재밌지 않습니까? H 진출. 다음은 O 대 F입니다. O는 알파벳 레인저스의 일원으로 변신하는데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려가지고 제가 싫어하는 알파벳 중에 하나고, F는 자신의 철학을 가지고 있는 최종 빌런, 마치 어벤져스의 끝판왕 타노스를 보는 것 같은 느낌이 든단 말이지. 그리고 디자인 측면으로 봐도 얘는 눈이 하나여가지고 약간 이상한데 F는 눈 두 개에다가 이빨까지 굉장히 가지런 양치질을 꾸준히 하는 모습까지 보여줬잖아요. F 진출. W 대 P입니다. 사실 이건 뭐 볼 거 없죠. W는 알파벳 로어에서의 존재감이 밑에서 찾는 게 훨씬 빠를 정도로 낮거든요. Coward, 겁쟁이 만들 때 잠깐 등장하는 거 말곤 아무것도 없어요. 그리고 디자인 측면에서도 V 두 개가 붙어 있어서 굉장히 심심한데 P 속눈썹 보세요. 위쪽으로 뻗어 있는 게 우리의 찬란한 미래를 보여주는 것 같지 않습니까? 볼따구에 살도 두둑해가지고 너무 귀엽게 생겼어. P 진출. 십육 강 마지막은 D 대 S네요. 둘 다 그렇다 할 활약이 없는 친구인데 S는 생김새에서 주는 귀여움이 있습니다. 실제로 F가 스파게티처럼 호로록 원샷 때려버리잖아요. 요 호리호리한 몸매, 이게 굉장히 디자인적으로 마음에 든단 말이지. 너 올라가자. 자, 이렇게 해서 팔 강에 오게 됐는데 우승 후보 두 캐릭터가 만났죠. 시리즈의 주인공인 F와 제가 가장 귀엽다고 여기는 Q. 와, 이거는 결정하기 쉽지 않은데 일단 알파벳 디자인적인 측면에서 볼 땐 Q의 압승이거든요. 몸통이 달팽이를 닮아가지고 이렇게 눈도 달팽이 눈으로 표현해주고 등에 있는 점 세 개도 깨알 같은 귀요미 포인트거든요. 하지만 에피소드에서의 활약상과 캐릭터의 입체감만 놓고 보면 F의 압승이란 말이지. 에피소드 초반에는 그냥 파괴만을 추구하는 절대 악인 줄 알았지만 알고 보니 알파벳들과 다시 친구가 되고 싶어하는 순수한 캐릭터였잖아요. 그런 입체적인 매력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F를 우승시킬 거란 말이지. 하지만 전 레이저 픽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Q 진출. 두 번째 대결 N 대 S죠. N이 초반부에는 고구마 오십 개를 원샷 때린 것 같은 답답함을 우리에게 선사하지만 G가 시간을 되돌린 이후에는 영웅적인 면모를 보여주잖아요. 얘도 나름 입체적인 캐릭터입니다. 하지만 S는 캐릭터 형태만 입체적일 뿐 이 초 정도 등장하기 때문에 존재감이 없죠.
N 진출. H 대 P가 만났는데 H야, 너는 P 옆에 있을 레벨이 안 된다. P는 G와의 러브스토리도 달달하고 레인저스로 변했을 땐 엄청난 이동 속도로 F를 곤란하게 만드는 데까지 성공했죠. 그리고 알파벳 로어 속에서 몇 안 되는 역캐기 때문에 희귀 캐릭터 가산점까지 들어간단 말이지. P 진출. 마지막 대결은 I 대 X네요. 와, 이것도 고르기 정말 힘들다. F 군단에서 대포를 담당하고 있는 I. 얘 울음소리도 I? 너무 귀엽단 말이지. X는 멋진 캐릭터긴 하지만 지능이 굉장히 낮아가지고 F한테 손쉽게 당해버리는 그 모습에서 제가 실망을 굉장히 많이 했거든요. 하지만 그 모습마저 입체적인 캐릭터를 표현해주고 있긴 하죠. 와, 둘 중에 뭐 고를지 너무 고민되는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똥에 파묻혀가지고 죽고 마는 아이의 모습이 너무 귀여워서 그 모습을 잊을 수가 없거든요. I 올라가자. 자, 드디어 사 강까지 왔습니다. 첫 번째 대결 P 대 Q. 귀여운 캐릭터 디자인을 가지고 있고 에피소드에서의 화력도 두드러지는 두 캐릭터인데 빠른 속도의 P냐 느린 속도의 Q냐, 메이저 픽을 좋아하지 않는 제 특성상 빠름과 느림 중 하나를 고르라고 한다면 당연히 느림이거든요. Q 결승 가자. 두 번째 대결은 I 대 N입니다. F의 앞잡이 노릇을 하면서 악역을 담당하는 I와 에피소드의 주인공이자 악역인 F를 무찔러버리는 N. 선과 악, 무엇이 정의인가를 물어보는 매치업인 것 같은데 이런 상황에서 저는 절대 선을 고르지 않습니다. 악역이 최고야, 타노스 F가 최고야. 그러니까 I 올라간다. 드디어 결승전까지 왔습니다. 스물네 마리의 알파벳과 여섯 개의 부전승을 무찌르고 당당하게 이 자리에 선 Q와 I. 누가 우승하게 될진 안 봐도 뻔할 것 같죠. 가장 기억에 남는 귀여운 순간을 하나씩 꼽아보면 Q는 G가 시간을 되돌릴 때 눈 속에서 시간이 rewind 되면서 어, 과거가 보인다 하는 그 모습. I는 아까부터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 똥에 파묻혀버리는 그 모습. 두 순간이 머릿속에서 계속 자동 재생되면서 누구를 올려야 될지 고민이 되게 만들고 있는데 Q는 떠오르는 장면이 하나 더 있거든요. 큐 유 아이 씨 케이라는 단어를 만들기 위해서 바로 부스터 달고 Q 하는 그 모습. O 자리에 Q가 눈치 없이 서 있다가 바로 그냥 뚝배기 당하는 그 모습까지. 아무래도 제가 Q 캐릭터를 굉장히 좋아하다 보니까 Q의 여러가지 장면들이 머릿속에 훨씬 더 많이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후의 우승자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Q 우승 갑니다. 닉네임 자몽. 자몽튜브를 사랑하는 한국인이라면 당연히 Q가 일 등 아니겠습니까? 껄껄껄로 갑니다. 이 위 알파벳을 정하려고 Q는 탈락시킨 채 한 판 더 돌렸는데 사 강에서 근본 매치가 나온 것 같죠. 아, 이건 정말 고르기 어려운데 여기 G 위에 보면 F 동산이 있잖아요. 여기에 F가 있을 거니까 G 올립니다. 두 번째 사 강은 무려 P 대 H입니다. 빵구쟁이, 아니 빵구냄새 중독자 H가 역대급 대진운을 맞이해가지고 사 강까지 올라오게 됐죠. 사실 이리 보나 저리 보나 앞으로 보나 뒤로 보나 P가 이길 게 당연한데 왠지 H를 응원해주고 싶다. H 올라가. 그리고 맞이한 대망의 결승전. H와 G가 서로 노려보고 있는데 G 입장에서는 복장 터질만한 일이죠. 마이너한 걸 좋아하는 제 감수성을 잘 생각해 주셔야 됩니다. 유령도 할 수 있다. 빵구쟁이도 할 수 있다. H 올라가자. 이렇게 두 번째 우승은 H가 차지하게 됐습니다. 한마디 남기기. 빵구는 유독가스다. 자, 이렇게 해서 알파벳 로어 최애 캐 이상형 월드컵을 즐겨봤는데요. 여러분들의 최애 캐와 한마디로 뭘 작성했는지 댓글로 꼭 알려주세요. 그럼 안녕.